안녕하세요, 행끼리입니다. <laughs> 오늘 리뷰해볼 책은 이 미스터 마켓입니다. 네, 맞아요. 요즘 유명 유튜버들이 쓰신 책을 많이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주 보고 있는 영상들이 경제에 관련된 영상들이기 때문이죠. 삼프로티비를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하자면은 김동완 소장님, 이진우 기자님, 그리고 정영진님 이렇게 세 명의 프로가 경제 전문가들을 모시고 토크쇼를 진행하는 대한민국 경제 삼 대 유튜버 중에 하나인 채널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에서는 어, 이 세 분의 이야기가 나오진 않고요. 대신에 삼프로에 출연하셨던 대한민국 경제 대가들 이한영 본부장님, 김유진 팀장님, 이서수 차장님, 그리고 이호석 팀장님, 그리고 무엇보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염블리, 염승환 사장님이 나오셔가지고 경제적 안목을 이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드디어 지난주 금요일날 주식시장이 아주 몰아졌습니다. 드디어 코스피 삼천이 붕괴가 됐어요. 일월 이십구일이었거든요. 어, 이제 기사에서는 유동성 잔치는 끝났다, 공매도가 올 것이다 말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니 점점 시장에 파란불이 <laughs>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국에 과연 이 책은 내가 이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도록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궁금해하신다면 어, 좀 어렵다고 말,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경제 기초지식이 없다면 좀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일 장에서 그래도 제가 나름 이해한 부분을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자보면은 어, 일 장에서 디에스 자산운용 이한영 본부장님은 투자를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방향성을 알려주고 그 기준을 정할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설명하죠. 무엇보다 글을 적으시고 자신의 의견을 몇 개의 문장으로 요약함으로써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그분의 글 중 희망적인 내용은 아직 대한민국의 주식은 어, 저평가가 되어 있고 단기 매매 차익보다는 장기적인 사이클을 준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로 한국 증시는 재평가받을 구간에 진입하였고 성장 산업의 대표주는 지속적인 실적 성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파트들은 자신의 의견을 말하기 위해서 가져온 자료들이 어, 제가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웠고요. 그래도 책을 읽으며 경제 현상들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나, 있구나 라는 그런 역량에 놀랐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이 책의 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역시나 우리의 염블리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사장님이 좀, 좀 주목할 만한 파트였는데요. 이 부분에서 사장님은 각 섹터별로 종목을 알려주심으로써 장기 상승에 대한 믿음을 구축하셨습니다. 돈이 돈을 버는 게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런 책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확실히 똑같은 십 퍼센트의 수익률이라면 백만 원을 투자해서 십만 원을 버는 것과 일억을 투자해서 천만 원을 버는 것은 그 사이즈가 다르죠. 그래서 역시나 주식을 하려면은 시드머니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국민 주식의 시대에 갑자기 졸부가 되기보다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배우면서 격 높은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모두 어, 화이팅입니다.